우리 모두는 짧은 인생을 살면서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우리 중에 행복하게 사는 거 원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행복하게 사는 것이 참 쉽지가 않다는 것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세상에는 행복하지 않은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겉으로는 굉장히 행복할 만한 모든 조건을 갖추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행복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아니, 우리들의 인생 여정에서 정말 나는 행복하다라고 느끼는 그런 시간이 과연 얼마나 될까? 여러분, 지난 주간에 아, 정말 너무 행복해 라고 느껴지는 시간이 얼마나 됐습니까? 특별히 행복 지수가 아주 낮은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참 행복은 간절히 원하지만 그럼에도 신기루처럼 요원하게 느껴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행복한가? 내가 갖고 있는 이 믿음이 믿음이 없는 사람들보다 나를 더 행복하게 하는가? 아니면 믿음은 나의 행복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것인가? 아니, 신앙생활 자체가 행복과는 거리가 먼 괴롭고 힘든 그런 여정에 불과한 것인가? 저는 이런 결론적인 이야기부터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행복해야 합니다. 예수를 믿는 우리는 정말 행복해야 합니다. 행복하게 살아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행복하게 만드시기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다 쏟아 부으셨기 때문입니다. 태초에 천지를 만들어서 우리에게 이 좋은 환경을 허락하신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에 우리를 불행하게 하고 우리를 괴롭히는 죄를 없애기 위해서 자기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희생 제물로 내어 주셨어요. 그의 아들을 내어주신 것은 모든 것을 다 내어주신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불행과 멸망에서 건져서 축복과 은혜의 삶으로 초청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은혜를 입은 우리는 행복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런 걸 생각해 봐요. 자, 추석 명절이 됐는데 이제 딸 가정이, 멀리 사는 딸 가정이 부모님 방문했습니다. 딸 부부와 그 다음에 손주들이 함께 방문했어요. 비싼 선물을 잔뜩 가지고 왔어요. 하하호호 기뻐하고 영접하고 같이 음식도 나눕니다. 그런데 이 딸은요, 정말 부모가 어려서부터 애지중지 키웠어요.
자신이 하고 싶은 것은 다 할 수 있도록 항상 뒤에서 뒷받침했어요. 힘을 다해서 뒷받침하고 힘에 넘치도록 지원해 줬습니다. 바이올리니스트가 되겠다고 해가지고 딸을 지원하는데 돈이 많이 들잖아요. 돈도 많이 들었고 좀 마지막엔 집까지 팔아가면서 뒷받침해 줬어요. 그야말로 딸의 행복을 위해서라면 어떤 희생도 어떤 어려움도 즐겁게 받아들이고 감당했습니다. 정말 훌륭한 부모죠. 그런데 그 딸이 이제 명절에 오래간만에 와가지고 부엌에서 같이 음식을 만들면서 엄마하고 두런두런 이야기하는 가운데 눈물을 글썽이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엄마, 나는 요즘 하나도 행복하지 않아. 사는 게 너무 힘들어. 그 얘기를 들은 엄마의 가슴이 막 덜컥 내려앉는 거예요. 딸의 행복을 위해서 모든 것을 바쳐왔는데 이런 말을 듣다니 정말 자식에서 듣고 싶지 않은 이야기 아닙니까? 여기 우리 엄마 아빠들 있지만 이제 시집가고 장가가가지고 자기 가정을 이룬 자녀가 찾아와가지고 엄마 나 행복하지 않아 이런 얘기를 하게 된다면 여러분 마음이 어떻겠어요? 더더구나 정말 자식을 위해서 모든 것을 다 희생한 부모인데, 여러분 우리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자기의 모든 것을 다 희생하셨는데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나 행복하지 않아요 이렇게 이야기한다면 하나님 그거 듣고 싫어하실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듣고 싶어하는 이야기가 뭘까? 하나님 아버지, 저는 아버지께서 제게 주신 은혜와 축복으로 인해 만족하고 행복합니다. 이것입니다. 바로 이것을 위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아주 비싼 값을 지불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바울을 통해서 이렇게 명하십니다. 4절에 보니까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여기에 사용된 동사 카이로라고 하는 말은요, 본래 어떤 사건이나 상황에 대해서 좋은 감정의 상태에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고, 그래서 이것이 즐겁다, 기쁘다 이렇게 번역이 되면서 또 아울러서 행복하다, be happy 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어요.
뭐 행복이 바로 그런 거 아니겠어요? 주어진 상황에 만족하는 것이고 거기서 기뻐하는 상태, 그것이 행복 아니겠어요? 여러분, 여기 기뻐하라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지만 우리 기쁨도 그렇잖아요. 그냥 들뜬 감정으로 흥분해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그런 정도가 아니라 주어진 상황 속에서 행복감에 젖어서 만족하면서 즐거워하는 그것을 기뻐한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을요, 우리가 이렇게 번역해도 틀린 번역이 아닙니다. 주 안에서 항상 행복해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행복해라. 이게 특별히 항상 행복해라 라고 하는 그 말은요, 지금 행복해라 그런 말이에요. 나는 과거에 참 행복했는데, 또는 미래에 이러이러한 여건이 된다면 나는 행복할 거야, 이렇게 말하지 말고 지금 이 순간 어떤 상황과 처지에 처해 있건 행복해라 라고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지금 행복할 수 있는 사람, 그 지금 지금이 계속 모여서 항상이 되는 거 아니겠어요? 지금 행복할 수 있는 사람이 항상 행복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은 우리를 행복하게 만드는 힘이 있어야 합니다. 매사에 부정적이고 침울하고 슬픔과 분노와 불평으로 가득 찬 사람이 아니라 만족하고 감사하고 기뻐하고 즐겁고 행복한 사람이 되게 할 힘이 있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명령합니다. 너는 주 안에서 기뻐하라, 행복하라 라고 명령을 주십니다. 어떻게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을까? 자, 행복한 삶의 비결이라고 하는 것은 뭐 여러 가지 이야기할 수 있지 않아요? 많은 것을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근데 저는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과거, 현재, 미래 이 세 가지 시점에서 우리를 행복하게 하지 못하는 것들, 우리를 행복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들, 그것이 무엇인지를 살피고 그리고 그것을 극복하는 길을 좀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첫째로는 과거를 떨쳐내자. 여러분, 우리를 행복하지 못하게 만드는 가장 큰 요인은요, 현재의 문제나 미래의 문제도 아닌 과거에 있습니다. 이미 지나간 일이에요. 저지러진 일이에요. 다시는 돌이킬 수 없는 일이에요. 먼 옛날의 일이에요. 그런데 그런 것들이 내 속에서 정리가 되지 못한 채 막강한 힘을 휘두르면서 나를 흔들고 괴롭힙니다. 어떻게 보면 한마디로 우리는 이 과거의 망령에서 쉽게 벗어나지 못하는 연약한 인간이에요.
과거에 누군가로부터 상처를 받았습니다. 괴롭힘이나 또는 모욕을 당하고 모함을 받고 그래서 억울한 일을 당하고 또는 큰 손실을 입었어요. 그것이 원한으로 남아 내 속에 차곡차곡 쌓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끊임없이 기억되고 또 기억이 되고, 그리고 그것을 기억할 때마다 내가 너무 불행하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뭐 한 1년 전에 일어난 일, 3년 전에 일어난 일을 기억하면 모르겠는데 10년 전에, 30년 전에, 40년 전에 일어난 일이 아주 먼 과거에 일어난 일인데 그게 잊혀졌으면 좋겠는데 잊혀지지가 않아. 상처가 된 일은 이렇게 오랫동안 생생하게 기억에 남아. 어떤 분을 알고 있는데요. 그녀는 정말 남이 부러워할 만한 참 좋은 환경에서 사는 분이었어요. 그런데 과거의 한 사건으로 인해서 행복하게 살지 못하고 불행하게 삽니다. 어떤 일이 있었는가? 자기가 믿었던 아주 단짝인 친구가 있어요. 근데 그 친구가 뒤에서 자기를 비난하고 욕을 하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뭐 자기 평상시에 별로 좋아하지도 않고 경계하고 이런 사람이 자기에 대해서 안 좋게 얘기했다면 뭐 큰 문제가 아니었을 거예요. 그런데 사람을 이렇게 많이 사귀지도 못하고 진짜 단짝과 같이 깊이 사귀는 친구고 서로 믿고 신뢰하고 좋아하고 자기 사랑한다고 생각했는데 그 친구가 뒤에서 자기를 욕을 했어요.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그것이 너무 큰 충격이 됐습니다. 그야말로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 것 같은 배신감이 막 진하게 느껴집니다. 그러면서 그것이 분노와 증오가 뒤섞여가지고 그것이 마음을 지배하면서 결국은 이제 우울증에 걸려서 병원에서 치료를 받게 됐어요. 오래 갔어요. 여러분, 누구에게나 과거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과거가 지나간 과거로 그치지가 않아요. 현재의 마음을 흔들고 휘젓고 괴롭히면서 지금의 행복을 빼앗아 갑니다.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과거의 망령에서 좀 벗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할 수 있을까? 여기 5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여기에 나오는 단어 에피에이케스라고 하는 이 말의 의미는요, 자제를 발휘해서 타인을 잘 배려하는 너그러운 마음, 사려 깊음, 관용, 이런 말이에요. 그럼 참 좋은 단어잖아요. 정말 참 좋은 단어입니다.
어떻게 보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너그러운 마음을 잘 표현하는 그런 단어라고도 할 수 있어요. 자, 우리가 너희는 이 관용의 마음을 품어라. 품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모든 사람들이 다 알게 해라. 그런 관용을 가지라는 그런 명령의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마음을 품는다면 다른 무엇보다도 많은 것들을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이해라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이해하지 않게 되면은, 오해하게 되면은, 그러면은 마음의 증오감을 떨쳐버리기 어렵습니다. 자, 우리가 어떤 일을 당한 순간에는요, 누구나 다 그것이 이해되지 않다 보니까 분노에 사로잡히고 감정적으로 대하게 됩니다. 그런데 자, 우리가 시간이 점차로 지나가면서 너그러운 관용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하나 곱씹어 보다 보면은 많은 것들이 이해가 되어집니다. 왜 그 사람이 그렇게 했을까? 왜 그런 못된 짓을 했을까? 어쩌면 자기도 코너에 몰리다 보니까 그런 돌출 행동을 했을 수도 있겠지. 뭐 그 사람이나 나나 자기 중심적인 연약한 인간의 연약함 때문일지도 몰라. 어쩌면 어린 시절에 저런 왜곡된 성격이 형성됐을지도 몰라. 내가 잘 모르는 어떤 사정이 있었을지도 몰라. 등등의 생각을 가질 수가 있어요. 더 나아가서는 아, 나도 잘못한 것이 있을지도 몰라. 이런 것들이 깨달아진다 이거죠. 여러분, 우리의 마음을 좀 넓힙시다. 꽁한 마음을 좀 풉시다. 여기에 있는 말씀처럼 관용의 마음을 가집시다. 이렇게 이해폭을 넓혀서 사람을 이해하려고 하다 보면은 많은 부분에서 용서가 됩니다. 그리고 도리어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그러면 그 혜택을 누가 제일 먼저 입게 됩니까? 내가 제일 먼저 입게 돼요. 먼저 나의 행복을 가로막는 과거를 떨쳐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도저히 용납되지 않는 것도 있을 수 있겠죠. 살아가다 보면은 그 사람이 뭐 과거의 사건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여전히 나를 대적하면서 악행을 저지르는 그런 사람도 주변에 있을 수 있잖아요. 자, 그럴 때 우리 어떻게 해야 되는가? 여러분, 그럴 때는 우리가 주님께 맡겨야 합니다. 의로우신 주님 있잖아요. 힘과 권세가 있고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우리 주님께서 그가 행한 대로 갚으실 것을 우리가 기대하면서 그분께 맡기는 거예요. 로마서 12장 19절에 바울이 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을 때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친히 원수 갚지 말라, 원수를 갚지 말라라는 이 말 속에는 정말 원수처럼 생각되는 그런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지 않겠어요? 그럴 때 우리가 이런 분노의 감정에 사로잡히기 쉬운데, 그럴 때 너희가 원수를 갚으려 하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라 말씀합니다. 사도 바울도 사역하다 보니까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겠죠. 자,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알렉산더라는 사람인데, 그 사람에 대해서 바울은 이렇게 자신이 마음속에 있는 미움과 증오 또는 어떤 악한 감정을 떨쳐냈어요. 디모데후서 4장 14절에 보니까 구리 세공업자 알렉산더가 내게 해를 많이 입혔음에 주께서 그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리니. 나에게 해를 많이 입혔는데 내가 그것을 갚으려는 생각을 갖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그 행한 대로 갚으실 것이다. 그분에게 맡기는 거예요. 그분의 의로우신 심판을 기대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우리 마음이 위로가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나간 것은 지나간 것입니다. 그것이 아팠던 만큼 또 하나님이 그것을 통해서 내게 주신 유익도 많이 있었습니다. 우리 너그러운 아량의 마음, 관용의 마음을 갖고 그 모든 것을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소화하려고 노력합시다. 그리고 이해되지 않고 소외되지 않는 부분은 우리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과 전능하신 손에 맡겨요. 그래서 이 시간 여러분의 모든 과거의 사슬로부터 자유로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로는 현재를 용납하자. 우리가 누구나 객관적으로 볼 때 지금 결코 행복할 수 없는 그런 이유들을 갖고 있어요. 시험에 낙방한 사람이 얼마나 마음에 낙심이 되겠어요? 또 직장을 잃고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을 수 있죠. 큰 병에 걸리거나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주변에 있을 수 있겠죠. 지금 자신이 당면한 결코 행복할 수 없는 그런 이유들을 열거하라고 한다면 정말 끝도 없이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런 문제들을 우리가 끌어안고 살아가면서 어떻게 행복할 수 있겠습니까? 자, 그러면서 우리가 다른 한편으로 이런 생각 가져요. 그래, 지금은 내가 행복하지 못하지만 이런 문제들이 해결이 되면은, 내가 바라는 바가 이루어지면은 그러면 행복할 수 있을 거야. 이런 생각을 가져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지금 당면한 문제가 언젠가 해결된다고 해서 행복해지는 거 아닙니다. 분명한 점은요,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것이 이루어진다 해도 그러면은 참 기쁘죠. 잠깐은 즐겁죠. 그러나 삶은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게 되어 있어요. 또 다른 문제들이 우리 눈에 들어오기 마련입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지금 이 문제들을 바라보는 믿음의 눈, 그리고 그것을 처리하는 믿음의 방법에 행복이 달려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 한번 생각해 봐요. 자, 6절에 있는 말씀인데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이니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자, 너희 기도해라. 걱정하지 말고 기도해라라는 이 말 속에 중요한 단어가 들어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감사함으로, 감사함으로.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자, 나의 기쁨을 빼앗을 그런 큰 문제를 만났어요. 내가 걱정하고 염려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일이 나에게 일어났어요. 그런데 그 문제를 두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를 도와주십시오라고 간구하기 전에 먼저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그걸 놓고 감사하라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전서에서는 아예 이것을 명령을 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8절에 보니까 범사에 감사하라. 어떤 일이든지 어떤 일을 만나든지 범사에 너는 감사해라. 이렇게 명령을 주십니다. 여러분, 이 감사라는 게 우리 신앙이 참 중요한데 이 감사가 어디서 오는가 보면은 다른 무엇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선한 의지에 대한 믿음에서 감사가 나와요. 이 일이 내게는 슬프고 불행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그의 자녀된 나를 불행하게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이런 일은 내게 일어날 수 없는데 그 하나님은 나에게 아들까지도 아낌없이 주신 나를 사랑하는 아버지이십니다. 그러므로 지금은 알 수 없지만 이 고난은 사실은 숨겨진 축복입니다. 고난을 축복으로 해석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믿음의 힘 아니겠어요? 믿음이 없이 어떻게 이걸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행복을 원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지는 모든 것들을 먼저 받도록 합시다. 그것이 어떤 일이든지 간에 좋은 것이건 나쁜 것이건 고생이 되고 힘들게 느껴지고 또 불행스럽게 느껴지건 간에 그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고 주신 것입니다. 불평스러워 보이지만 그 속에 숨겨진 그분의 선한 뜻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나에게 주어진 것에 먼저 불평하지 말고 감사함으로 받읍시다.
그러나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죠. 그것이 힘든 문제 아니겠어요? 어려운 문제 아니겠어요? 그런 무거운 짐을 졌으면은 누구나 다 힘들고 염려가 되고 괴롭습니다. 이제 그 힘든 짐을 내가 지지 말고 하나님께 넘겨드려야 합니다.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하나님께 아뢰라. 이 문제를 내가 쥐고 있지 말고 기도와 간구를 통해서 그분의 손에 얹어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행복의 비결입니다. 하나님은요, 이 고난의 광야와 같은 세상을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들에게 기도라고 하는 아주 중요한 무기를 주셨습니다. 너는 그 짐을 너 홀로 지고 걸어가면서 걱정하고 스트레스 받고 부정적인 생각에 빠지고 불행해지고 그렇게 하지 말고 그거 내게 맡겨. 내가 해결해 줄게. 라면서 기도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어요. 여러분, 기도는 우리의 모든 문제를 그분께 맡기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이런 일이 반드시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7절에 보니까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우리가 정말 믿음을 가지고 내가 당면에 있는 이 문제 하나님 해결해 주실 수 있습니다 하는 믿음을 갖고 그분의 손에 기도를 통해 맡겨드리면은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 평강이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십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하나님 평강으로 가득 채워진 상태, 여러분, 이것이 행복이 아니고 무엇이겠어요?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행복의 상태로 이끌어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현재 내게 주어진 모든 것에 먼저 감사하고 받아들이면서 그 모든 짐을 기도를 통해서 주께 맡기고, 그래서 지금 행복할 줄 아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로는 미래를 소망하자. 행복이라는 건 또 소망에서 옵니다. 지금 당장 내 손에 쥐어진 건 아니에요. 그런데 언젠가 미래에 나에게 주어질 것으로 약속이 돼 있어. 그것을 바라고 기대하고 꿈을 갖고 있는 사람은요, 그런 게 전혀 없는 사람보다 훨씬 더 행복합니다. 지금 행복합니다. 여러분, 수학여행을 제주도로 가기로 해가지고 그 수학여행을 앞둔 우리 학생들 얼마나 마음이 들뜨고 기쁩니까? 결혼식을 앞둔 신랑 신부, 오랫동안 전세로 그 전전긍긍하며 다니다가 이제 내 집 분양 받아가지고 입주를 기다리는 사람, 그런 사람은요, 생각만 해도 가슴이 뜁니다.
웃음이 나오고 즐겁습니다. 여러분, 이런 작고 소박한 꿈도 우리를 기쁘게 하는데 하물며 아주 크고 광대하고 영원한 꿈이야말로 말해 무엇하겠습니까? 하나님은 믿는 우리들에게 소망을 심어주셨습니다. 그 소망은 다른 무엇이 아닌 구원의 완성이에요. 우리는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았어요. 그러나 그 구원은 아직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받은 자이지만 여전히 세상 속에서 매일매일 유혹과 싸우고 시험과 싸우면서 살아야 합니다. 지치기도 하고 피곤하기도 하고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그러나 구원이 완성되는 그날이 오면 우리의 이 낡은 몸들은 다 벗겨지고 죽지 않을 신령한 몸을 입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이 세상에서 가졌던 모든 수고를 다 그치고 우리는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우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아주 크고 황홀한 유산을 상속으로 받게 될 것입니다. 그게 언제입니까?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입니다. 그의 재림의 날은요, 믿지 않고 준비되지 않은 자들에게는 두려운 심판의 날이지만, 그러나 믿는 우리에게는 기쁨과 영광의 날입니다. 그런데 그날이 점점 가까이 다가오고 있어요. 여기에 5절 하반절에 보니까 짧지만 이 소중한 말씀이 담겨 있습니다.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주님이 여기 가까이 와 계시다. 여기 가까이 문 앞에 이르러 계시다. 그 날은 곧 올 것이다. 여러분, 우리의 깊은 심연 속에는요, 바로 이 소망이 심겨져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의식 저 깊은 곳에, 아니 무의식 저 깊은 곳에 이 소망을 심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평상시에 뭐 잘 생각 안 하다가 때로 어려운 일이 오거나 힘든 일이 생길 때 우리도 모르는 가운데 이 소망이 확 솟구쳐 나옵니다. 우리가 은혜 충만할 때 이 소망을 뚜렷하게 기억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소망이 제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게 만듭니다. 이게 믿음이죠. 비록 지금 병들었지만, 비록 지금 가난하지만, 비록 지금 많은 문제를 갖고 있지만, 지금 많은 고난과 우겨쌈을 당하고 있지만, 잠시 뒤면 이 모든 것도 다 사라질 것이다. 그 뒤에 오는 그날은 영광의 날입니다. 영원한 안식의 날입니다. 천상의 부귀 영화를 함께 누리는 날입니다. 이 소망을 가진 여러분, 기뻐하고 행복합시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행복은 외적인 환경에 있지 않습니다. 만약 그것이 행복의 조건이라면요, 지금 감옥에 갇혀있는 바울은 결코 이렇게 말할 수 없을 거예요.
그는 정말 힘들고 감당하기 어려운 감옥 생활을 하고 있었지만 항상 기뻐했고 누구보다도 행복을 누리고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행복은 내일 또는 언젠가 누릴 것이 아닙니다. 지금, 오늘, 여기서 행복해야 합니다. 4절에 있는 말씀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여러분, 내 속에서 나의 행복을 방해하는 모든 것을 물리칩시다. 그리고 언제 어디서나 행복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